이게 소위 이종호가 삼부토건에 로비한다는 명목으로 여기 3부라고 내일 3부 내일 체크하라고 돼 있습니다. 근데 이게 위에 게 아마 공개가 안 된 것 같아요. 여기 보면 6월 2일, 3일 1사단 방문해서 골프를 치는 약속입니다. 1시 사단장 방문, 2시 첫날 운동, 그 다음에 2일차 다음날 아침 8시에서 9시 운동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럼 이종호 참고인이 아니 이종호가 여기서 내려가면서 이 시간을 정한다면 이거는 골프 3부를 얘기하는 겁니다. 바로 붙어 있어요. 골프 얘기예요. 근데 이게 느닷없이 아니 보세요. 여기 보면 여기에 대한 답변이잖아요.
자, 경청해 주세요.
자, 골프장에 3부가 있어요.
네, 경청해 주세요.
1부, 2부, 3부가 있으니까 자, 여기서 3부 토건의 얘기가 왜 연결이 됩니까?
네, 네, 네.
골프를 안 쳐보셔서 모르시는데 아니, 다 잘 아니까 웃죠. 네. 자, 우리가 지금 3부를 가지고 요 단톡방 이 내용을 가지고 3부 토건이랑 연결하는 것이 얼마나 무리하냐 하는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골프 3부가 아니라 3부 2자 아니냐 이런 우스갯소리도 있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상상은 각자 자유의 몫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러니까 골프 3부라고 주장하실 수도 있고 3부 이자라고 주장하시는 분도 있고, 예, 3부 토건이라고 또 주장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저도
자, 제가 아마 3부 이렇게 하니까는 다들 웃으셨어요. 골프 3부가 아니냐. 그런데 제가 제보받은 녹음 파일이 있습니다. 송호종이랑 골프를 동행하기로 예정했던 골프 단톡방에 있던 사람의 대화 내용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3부가 4시에서 5시에 친대. 그래서 못 치면 9홀이라도. 이렇게 프레임을 만드네 얘가. 2부까지 여기서 우리가 늦잖아. 자, 임성근 사단장.
네.
그 골프장에 3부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충무대는 없습니다.
그럼 이날 다른 데는 있어요?
다른 데도 없습니다.
그런데 그럼 3부라고 한다는 얘기는 무슨 말이에요?
3부라는 말은
그러니까 여기서 이 사람들이 하는 얘기가 대화, 이 녹취록은 자, 공수처에 제출이 됐습니다. 증거가. 제출이 돼서 지금 이 3부가 마치 3부 토건인 것으로 마치 민주당 쪽에서는 얘기를 하는데 이 분들의 대화는 이 당시에 본인들은 3부라고 얘기한 것이 4시에서 5시에 골프를 치는 이와 같은 얘기를 하면서 3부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요 내용 나인홀 도는데 두세 시간이니까 나인홀로 치자는 하는 내용으로 돼 있고 이와 같은 녹취록은 녹음 파일은 공수처에 제공이 됐습니다. 즉 이종호를 삼부토건의 로비리스트로 연결하는 시도에 이 자료가 이용될 가능성은 없다 하는 점을 말씀을 분명히 드리겠습니다.
임성근 증인,
네.
그 해병대 골프장에 3부 있습니까 없습니까?
3부 없습니다.
4부도 없죠?
네.
그러면 3부 체크는 뭘 체크하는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어쨌든 3부는 없다 이거죠?
네, 3부는 없습니다.
분명하게 3부는 없다는 것은 오늘 밝혀졌군요. 골프에 3부는 없다.
이게 소위 이종호가 삼부토건에 로비한다는 명목으로 여기 3부라고 내일 3부 내일 체크하라고 돼 있습니다. 근데 이게 위에 게 아마 공개가 안 된 것 같아요. 여기 보면 6월 2일 3일 1사단 방문해서 골프를 치는 약속입니다. 1시 사단장 방문, 2시 첫날 운동, 그 다음에 2일차 다음날 아침 8시에서 9시 운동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럼 이종호 그 이종호 참고인이 아니 이종호가 여기서 내려가면서 이 시간을 정한다면 이거는 골프 3부를 얘기하는 겁니다. 바로 붙어 있어요. 골프 얘기예요. 근데 이게 느닷없이 아니 보세요. 여기 보면 여기에 대한 답변이잖아요.
자, 경청해 주세요.
자, 골프장에 3부가 있어요.
네, 경청해 주세요.
1부, 2부, 3부가 있으니까 자, 여기서 3부 토건의 얘기가 왜 연결이 됩니까?
네, 네, 네.
골프를 안 쳐보셔서 모르시는데 아니 다 잘 아니까 웃죠. 네. 자, 우리가 지금 3부를 가지고 요 단톡방 이 내용을 가지고 3부 토건이랑 연결하는 것이 얼마나 무리하냐 하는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골프 3부가 아니라 3부 이자 아니냐 이런 우스갯소리도 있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상상은 각자 자유의 몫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러니까 골프 3부라고 주장하실 수도 있고 3부 이자라고 주장하시는 분도 있고, 예, 3부 토건이라고 또 주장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저도
자, 제가 아마 3부 이렇게 하니까는 다들 웃으셨어요. 골프 3부가 아니냐. 그런데 제가 제보받은 녹음 파일이 있습니다. 송호종이랑 골프를 동행하기로 예정했던 골프 단톡방에 있던 사람의 대화 내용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3부가 4시에서 5시에 친대. 그래서 못 치면 9홀이라도. 이렇게 프레임을 만드네 얘가. 2부까지 여기서 우리가 늦잖아. 자, 임성근 사단장.
네.
그 골프장에 3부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충무대는 없습니다.
그럼 이날 다른 데는 있어요?
다른 데도 없습니다.
그런데 그럼 3부라고 한다는 얘기는 무슨 말이에요?
삼부라는 말은
그러니까 여기서 이 사람들이 하는 얘기가 대화, 이 녹취록은 자, 공수처에 제출이 됐습니다. 증거가. 제출이 돼서 지금 이 3부가 마치 3부 토건인 것으로 마치 민주당 쪽에서는 얘기를 하는데 이 분들의 대화는 이 당시에 본인들은 3부라고 얘기한 것이 4시에서 5시에 골프를 치는 이와 같은 얘기를 하면서 3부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요 내용 나인홀 도는데 두세 시간이니까 나인홀로 치자는 하는 내용으로 돼 있고 이와 같은 녹취록은 녹음 파일은 공수처에 제공이 됐습니다. 즉 이종호를 3부 토건의 로비리스트로 연결하는 시도에 이 자료가 이용될 가능성은 없다 하는 점을 말씀을 분명히 드리겠습니다.
임성근 증인, 그 해병대 골프장에 3부 있습니까 없습니까?
네. 3부 없습니다.
4부도 없죠?
네.
그러면 3부 체크는 뭘 체크하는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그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어쨌든 3부는 없다 이거죠?
네, 3부는 없습니다.
분명하게 3부는 없다는 것은 오늘 밝혀졌군요. 골프에 3부는 없다.